그래서 오늘 할 얘기가 한약의 기운에 관한 얘기예요. 이것만 알면 여러분들이 큰 실수를 안 해요. 한약 쓸 때. 결국 아까 소시호탕으로 먹고 사망해서 죽고 뭐 이런 얘기 나오는 게 기운과 상관없이 어디 좋다니까 약을 써서 그래요. 환자의 증과 상관없는 약을 쓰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방제를 가르치면서 제일 힘든 부분이 여러분들이 본초를 모르면서 방제를 공부하기 때문에 힘들어요. 의외로 제가 깜짝 놀랐어요. 본초를 모르면서 방제를 배우는 건 단어는 모르는데 문장을 해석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시험 문제 나오는 문장을 통째로 외워버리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새로운 문장이 나오면 해석을 못 하는 거죠. 본초를 알아야만 방제를 공부할 수가 있어요. 근데 본초도 너무 많이 배워요. 내가 방제도 너무 많이 가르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명의 처방 가르칠 때 기타 방제를 지금 안 가르치려고 마음먹어요. 야, 지금 본초도 모르는 친구들인데 83개도 지금 벅찬데 무슨 딴 걸 처방을 가르쳐주고. 여러분들 코로나 바이러스 요번에 터졌을 때 새로운 방제 얼마나 많이 배웠어요? 수없이 배웠잖아요. 근데 그거 잘 들어요? 이 코로나 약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자꾸 그런 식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중요한 본초만 좀 뽑았어요. 요게 가장 많이 쓰인 본초예요. 실제 처방되는데. 실제 처방되는데 가장 많이 쓰이는 본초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외워두면 계속 반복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계속. 확실하게 외워둬요. 제가 하나하나 기운을 말씀드릴게요. 기운을, 이 약이 갖고 있는 기운, 그 에너지가 어떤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복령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봐요. 복령의 기운이 따뜻해요, 더워요? 별로 생각 안 날 거예요. 그건 아까 호랑이가 살짝 넣어보는 거랑 똑같아요. 별로 생각 안 나는 거 보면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예요. 바꿔 말해서 복령은 한연 온량이 중요하지 않아요. 찬 사람한테도 쓰고 더운 사람한테도 써요. 자, 오령산에도 복령이 중요한 약이고 영계출감탕도 복령이 중요한 약이에요. 오령산은 열증을 치료하고 영계출감탕은 한증을 치료해요. 별로 안 중요해요. 근데 이거를 왜 굳이 외우냐고요. 복령의 중요한 기운은 뭐냐? 강이에요. 강. 얘는 내려가요. 내려가는 게 중요한 얘기예요. 근데 뭘 내리냐? 기운을 내릴 수도 있고 피를 내릴 수도 있고 정신을 내릴 수도 있고 간기를 내릴 수도 있고 화를 내릴 수도 있는데 얘는 뭘 내려요? 물을 내린다. 물을. 그게 복령이 가진 기운이에요. 근데 폭포처럼 내리는 건 아니에요. 화장실에서 물 빼듯이 내리는 건 아니에요. 복령이 내리는 건 서서히 흐르는 큰 강 같아요.
기운, 이미지가 그렇다고요. 그래서 이게 급하게 막 소변으로 목통 택사 빼듯이 사하는 약이 아니라 아주 젠틀하게. 그래서 복령은 사하는 중에 보하고 보하는 중에 사하는 약이에요. 그래서 아주 얘는 젠틀한 놈이다. 큰 강가지 선선히 이 물을 쫙 빼주는 약. 이게 복령의 기운이에요. 느낌이 가져져요. 복령이 어디서 자라요? 소나무에서 자라죠. 위에서 자라요? 아래에서 자라요? 뿌리에서만 자라잖아요. 그 습한 소나무 많이 자라는 그 음지, 거기서 자라는 버섯이란 말이에요. 얘가. 자, 두 번째. 그럼 복령은, 자, 이 얘기에 대한 복령에 대한 느낌이 잘 올 거예요. 기를 보하는데 최고 좋은 약이 뭐예요? 보중기탕 있죠. 보중기탕. 잘 알죠. 보중기탕. 보중기탕은 사군자에다가 승마, 시호, 열을 꺼주죠. 당귀, 그 다음에 황기. 뭐 다른 약, 뭐 진피 같은 거 들어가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보중기탕에 여러분들 시험 볼 때 제일 중요한 키워드가 뭐냐면 탈항이에요. 탈항. 탈항이 나오면 일단 보중기탕 생각하셔야 돼요. 탈항이 나왔으면 보중기탕의 확률이 90% 정도 돼요. 그만큼 중요해요. 여기다 복령을 써주면 어떨까요? 탈항, 뭐 자궁하수, 뭐 기운이 깔아앉고 자꾸 내려가는데 복령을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그래서 보중기탕에는 복령을 빼고 써요. 복령을 빼고 기운을 올려주는 승마시호 황기 같은 걸 넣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보중기탕에 복령이 안 들어가요. 이게 formulation이에요. 그 여러분들이 보중기탕을 배울 때는 야, 이거 뭐 탈항에 쓰고 뭐 기어발열에 쓰고 이걸 외우는 게 아니라 방제학 시간에는 왜 보중기탕은 기를 보하는 사군자탕에서 복령을 뺐는지를 이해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왜 황기를 넣는지, 왜 시호를 넣는지, 왜 승마를 넣는지. 우리 보중기탕 배울 때 자세히 할 거예요. 또 유명한 처방 중에 태산반석탕이라는 약이 있어요. 이 약은 어땠어요? 아기가 자꾸 떨어질 때 쓴단 말이에요. 안태한단 말이에요. 아기가 떨어진단 말이 뭐예요? 아기가 내려가잖아요. 근데 복령 쓰면 좋겠어요? 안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태산반석탕은 팔물탕에 기반한 처방이에요. 팔물탕에 안태하는 약들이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역시 복령을 빼요. 그게 복령에 내려가는 기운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약을 이해하면 약을 제대로 쓸 수 있어요. 바로 효과 본다고요. 몇 천만 먹어도. 그게 증상이 싹 없어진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 기운이 달라지는 걸 파악하셔야 돼요.
큰 강, 서서히 흐르는 큰 강을 기억하세요. 그게 복령이에요. 산약은 뭐냐? 산약은 일식집 가면 전체 요리로 나오는 토로로예요. 토로로. 색깔이 어때요? 희죠? 끈적끈적하죠? 그래서 이 약은 끈적끈적해요. 성질이, 기운이. 희고 끈적끈적하다 그러는 것들을 옛날 사람들이 이걸 정액이라 그랬어요. 녹용을 왜 버터를 발라 굽는 줄 알아요? 옛날에는 뭐 염소, 젖 이런 걸로 발라서 구웠어요. 그게 정액 같다고 생각한 거예요. 실제 쌀들 뭐 이런 거 다 보신제로 썼어요. 그래서 산약은 보신을 해요. 그리고 축축해요. 근데 얘가 보비를 또 하네. 오묘한 약이죠, 산약. 산약의 기운을 생각할 때는 산약의 가장 중요한 기운은 노인이에요. 늙어가는 거. 늙어가면 비기, 신기가 약해져요. 선천지기, 후천지기가 같이 약해져요. 그래서 산약은 노인을 위한 약이에요. 산약은. 근데 여러분들 캐테고리에는 보기약, 보음약은 정반대 같잖아요. 그래서 얘는 보기약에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실제 얘는 둘 다 보하는 약이에요. 성질도 끈적끈적해요. 실제 위에 염증이 있고 위산과다 있을 때 산약 갈아서 딱 마시면 바로 증상이 뭐 몇 초 걸려서 속이 편안해져요. 차갑고 코팅을 하기 때문에. 산약은 노인들을 위한 약인데 그래서 제가 열심히 먹고 있어요. 자, 삼령백출산에 산약이 들어가요. 보비기하죠. 그래서 설사하고 이런 거 치료한단 말이에요. 또 산약이 들어간 유명한 처방이 있어요. 육미지황탕이에요. 얘는 보신음하죠. 얼마나 멋진 약이에요. 그래서 산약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신기, 비기가 떨어지는 사람한테 쓰는 약이에요. 얘가 차고 덥고가 이렇게 있어요? 없어요. 산약은 되게 끈적끈적하고 보해주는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보사의 기운으로 따지면. 이게 다 여러분들 팔삼방제란 말이에요. 그럼 나중에 저랑 같이 이번 학기 공부하면서 삼령백출산의 기운도 똑같이 해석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이 삼령백출산이란 말을 딱 들었을 때 느껴지는 게 있어요. 느껴지는. 그 느껴지는 기운을 가지고 환자의 느껴지는 기운을 바로잡는 게 한방치료예요. 할 수 있겠죠. 시호가 좀 어렵죠. 한번 여러분들 같이 생각해 봐요. 시호. 시호는 차야 더워요. 자, 시호는 좀 서늘해요. 찬 기운이 있어요.
시호는 올라가요, 내려가요? 올라가요. 자, 한번 생각해봐요. 한번 제가 답하기 전에. 시호는 흩어요, 모아요? 흩어요. 그렇죠. 시호는 흩어요. 이게 시호의 성질이에요. 그래서 시호는 해표제처럼 작용하는데 리열을 끄기도 해요. 차가운 성질로. 그래서 화해시켜요. 뭐를 화해시킨다? 표리를 화해시킨다. 그래서 표증과 리증에 같이 쓰는 약이에요. 그래서 청열제의 속성과 해표제의 속성을 다 가지고 있는 약이 시호예요. 놀라운 약이죠. 보중익기탕에도 시호가 들어가서 리증과 함께 있는 표증, 기허, 열을 내려줘요. 시호가. 이 성질을 이해하시면 시호를 쓰는데 문제가 없어요. 시호를 학생분들이 졸업하고 나서 제일 못 쓰는 약 중에 하나가 시호예요. 왜냐하면 떠오르지 않거든요. 시호라는 학교에서 배운 것과 리법이 매치가 안 되거든요. 시호에 대한 이미지가 없어서 그래요. 지금까지 처음 나왔어요. 차가운 건 서늘한 건 시호가 하나였어요. 서늘해요, 시호는. 산약의 이미지는 나이 든 사람을 기억하라 그랬어요. 나이가 들면 어떻게 돼요? 소화도 안 되고 정력도 떨어지고 무릎 허리 아프고 그게 선천지 후천지가 빠져는 산약이 그걸 도와주는 거고, 시호는 서늘하면서 흩어요. 그래서 열을 내려주는데 아주 좋은 약이에요. 자, 다음 작약. 작약 너무나 중요한 약이죠. 이게 작약이 몇 등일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작약이 한 5등 안에 들어요. 일본으로 따지면 그러니까 감초, 생강, 대조 빼고 나면 1, 2등 안에 들 거예요. 작약감초탕을 제일 많이 쓰거든요. 처방 1위거든요. 작약이 왜 작약감초탕이 있을까? 작약감초탕은 무슨 약이죠? 통증약이에요. 관절통 이런 거 있을 때 작약감초탕을 써요. 작약은 에너지가 한량올량 별로 없어요. 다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작약은 가장 중요한 에너지가 보해요. 뭘 보하느냐? 정기신혈 중에 혈을 보해요. 정기신혈 중에. 그래서 피를 보하는 약인데 얘는 작용 부위가 정해져 있어요. 작용 부위. 어디로 작용하는? 얘는 작용 부위가 중요한 에너지예요. 얘는 간의 혈을 보해요. 간의 혈을 보해요. 자, 순대집 가서 간을 먹어보면 어때요? 푸석푸석하죠. 고깃집 가서 간을 먹어보면 어때요? 피덩이죠. 피가 적어진 간은 푸석푸석해져요. 왜냐하면 간은 실체가 없어요. 간은 그냥 핏주머니예요. 스폰지예요. 스폰지에 피를 잔뜩 먹고 있는 게 간이에요. 그 이미지를 가져요, 작약은. 그래서 간장혈이라고 하죠. 혈을 저장한다는 뜻이에요, 간이.
그래서 그 푸석푸석한 간덩어리에다 피를 넣어주니까 말랑말랑한 그 고깃집에서 먹는 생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얘가 단단한 것을 연하게 하는 효과가 가장 커요. 근데 어느 부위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부위가 어느 부위? 간, 스트레스, 근육. 이거 뭐예요? 다 간주, 근 하는 내용이잖아요. 간주, 노, 근육, 화내는 거. 그래서 작약이 다스리는 게 그렇게 단단하고 스트레스 받고 정신이든 배건, 생리통이건 그래서 경련성 통증을 치료하는데 아주 좋은 약이 작약이에요. 혈허를 치료함으로써. 그래서 작약은 보약이면서도 통증을 치료하는. 그래서 뭐 복직근 돌기, 긴장성 복통, 생리통, 신경통 이런 다 쓰는 약이 작약이에요. 혈을 보하면서. 그 다음 당귀. 당귀도 차고독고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음을 보하니까 좀 서늘하게 하겠죠. 얘는 보혈하죠. 근데 어디를 혈할 것 같아요? 당귀는? 싹 다. 얘는 뭐다? 보혈의 왕 중의 왕이에요. 당귀가 뜻이 뭐예요? 부인이 남편을 기다리는 거라 그랬잖아요. 저 바닷가에서 수평선에서 배가 오나 안 오나 부인의 속이 다 타들어가요. 혈허증이 생겼어요. 그래서 당귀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다 여성병에 많이 써요. 뭐 호르몬에도 어떤 작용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한방에서는 이걸 보혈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뭐 여성 질환이건 남성 질환이건 모든 보혈안의 당귀는 king of the king이에요. 이것만 딱 기억하면 돼요. 당귀는. 당귀가 가진 에너지예요. 천궁도 뭐예요? 가장 중요한 작용이 보혈이에요. 근데 보혈만 하는 게 아니라 얘는 뭐 한다고요? 활혈도 해요. 그래서 보혈과 활혈을 같이 해요. 그러니까 보중에 사가 있죠. 보중에 사가 있어요. 보중에 사가. 그러면 이 천궁의 보혈 활혈하는 작용이 도인홍화랑 같겠어요? 안 같겠어요? 안 같다고요. 아까 복령에 삼습하는 효과가 목동택사랑 같겠어요? 안 같다고요. 목동택사는 완전히 사하는 약이고 복령은 젠틀하게 보중에 사가 있다 그랬잖아요. 천궁도 보중에 사가 있는 약이에요. 그래서 젠틀해요, 얘도. 그래서 시험 문제도 여러분들 보드 시험 볼 때 임신 중에도 쓸 수 있는 파어혈제는 하면 천궁이 답이 되는 거예요. 천궁은 또 중요한 약 작용이 있어요. 보중에 이 약은 약간 흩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거풍, 두통을 치료해요. 흩어줘요. 날려줘요. 천궁이. 그래서 순환을 좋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보하면서.
그래서 천궁은 혈을 보하는 중에 혈액순환을 좋게 만든다. 그리고 두통도 치료하는 가벼운 성질이 있다. 이 이미지를 기억하세요. 천궁의 이미지. 자, 그러면 얘네들 싹 다 합치면 뭐가 되는가요? 숙지황까지, 지황까지. 숙지황, 지황 구별할 필요 없어요. 백복령, 적복령 구별 안 해도 돼요. 지황, 숙지황 똑같아요. 에너지가 똑같아요. 자, 숙지황은 교과서에는 보혈한다고 돼 있는데 얘는 당귀랑 느낌이 좀 달라요. 얘는 음을 보해요. 그래서 가장 많이 처방되는 육미지황탕의 군약이 지황이 되는 거예요. 사물탕에도 지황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사물탕에 지황이 들어가는 건 혈을 만들어내는 음을 보충하기 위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음해서 2차적으로 혈을 보하는 약이에요. 그럼 지황과 당귀를 비교하면 어떠냐? 지황이 더 근본적인 에너지를 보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더 속으로 들어가죠. 지황이 자궁, 하초, 뭐 신장 이렇게 들어간다. 그럼 지황은 아주 하초, 아주 신장이에요. 느낌이에요. 느낌. 추상적인 말로 자꾸 표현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이걸 공부하다가 보면, 약을 쓰다 보면 아무리 생각해도 내 생각에 지황은 성질이 뭐 흩어주는 것 같은데 써보니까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든다면 그렇게 기록을 남겨놓으시면 돼요. 다 상대적이라고 그랬죠. 여러분들이 보시는 환자 그룹한테는 지황이 흩어주는 약일 수도 있어요. 그런 기록을 2000년 동안 의사들이 적어놓은 거예요. 본초강목이나 이런 데 있는 게. 자, 일단은 우리 general population 안에서 지황은 보음을 해요. 그래서 약이 어때요? 끈적끈적해요. 모아요. 흩어요, 모아요. 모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황이 든 약을 먹으면 소화가 잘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된단 말이에요. 이게 기운이에요, 기운. 그다음에 지황을 먹는 약을 먹으면 습이 생기겠어요? 건조해지겠어요? 습이 생겨서 설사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황의 대표적인 부작용이 소화가 안 되고 설사를 하는 거예요. 기운 때문에 그래, 기운 때문에. 비장이 약해서 습이 많은데 숙지황을 넣어서 음기를 더 넣어주니까 설사를 하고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건 외우는 게 아니에요. 기운을 보면 당연한 거잖아요. 기운을 보면. 자, 요거 네 개를 싹 다 합치면 뭐가 돼요? 사물탕이 되는 거예요. 사물탕이. 얼마나 중요한 약이에요, 이 약들이. 그 다음에 인삼.
넘버 8, 인삼. 인삼은 보기예요. 근데 얘는 원기를 보해요. 당귀처럼 싹 다가 이미지예요. 싹 다. 비, 폐, 기에 장부하면 비폐잖아요. 수곡지기, 그다음에 하늘의 기운, 폐. 싹 다 보하는 게 인삼. 황기는 보기하잖아요. 근데 얘는 위기, 폐기, 좀 거죽의 기를 보해요. 그 느낌만 달라요. 황기는 내가 갑자기 일을 너무 많이 해서 피곤할 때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계지탕에다 황기 플러스 사물탕을 넣으면 쌍화탕이 돼요. 피곤해서 감기 걸 기운이 있으면 쌍화탕을 먹죠. 땀이 나면 인삼이 좋아요? 황기가 좋아요? 황기가 좋죠. 왜냐하면 위기를 보충하니까, 거죽의 기를 보충하니까 땀이 안 나게. 이게 다 거죽이라는 작용 부위. 이 중에서 가장 깊이 들어가는 약은 제가 보기엔 제 느낌, 제가 가진 에너지는 지황이죠. 노인들한테 쓰기 좋죠. 젊은 사람이 갑자기 너무 피곤하다. 여름철에 황기가 좋죠. 나이 드신 분이 계속 기허가 있다. 인삼이 꼭 들어가야죠. 내가 체질적으로 소음인이라서 늘 기가 허한 상태다. 인삼이 들어가야죠. 이런 식으로 느낌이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백출도 보기해요. 백출도. 근데 백출에는 또 특징이 있죠. 아까 작약이 간으로 간다 그랬잖아요. 시호도 그렇죠. 시호. 시호도 부위가 중요해요. 간. 백출도 부위가 중요해요. 백출은 어디로 가요? 비장으로 가요. 그래서 또 얘도 보중의 사가 있어요. 약들의 그런 이미지가 중요해요. 당귀도 천궁도 보중의 사가 있고 복령도 보중의 사가 있고 사중의 보가 있고 백출은 비장이 허해지면 무슨 일이 일어나요? 습이 생겨요. 그 습을 내려줘요. 복령과 마찬가지로. 창출, 백출 다 똑같아요. 근데 그 중에 창출은 습을 내려주는 효과가 더 강한 거고 백출은 비장을 보하는 효과가 더 강하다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물론 믿지 않지만 그렇게 구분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에너지는 똑같은 거예요. 뭐 에너지가 달라지겠어요? 지황과 생지황도 똑같아요. 보혈하고 끈적끈적하는 성질은 똑같아요. 근데 이걸 생으로 먹으니까 얼음에 국수사리 데쳐서 냉면 만들어 먹으니까 서늘한 거고 숙지황 그걸 쪄가지고 뜨겁게 먹으니까 따뜻한 거예요. 그래서 그 차가운 성질이 덜한 거예요. 내가 아이스크림 먹으면 배탈이 나니까 아이스크림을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려가지고 뜨뜻하게 먹으면 배탈이 안 나는 거예요. 그게 기운이에요. 그게 생지황하고 숙지황이에요. 자, 백출, 창출, 보기, 비장, 습, 이게 에너지예요. 그래서 백출을 써주면 습이 빠지는 효과가 있죠.
이걸 따로따로 외우는 게 아니에요. 얘가 비기를 보하기 때문에 습을 빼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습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반하. 반하는 작용 부위가 어딜 것 같아요? 이게 거담하잖아요. 거담. 작용 부위는 얘는 싹 다예요. 제가 반하 얘기를 하면 다 폐를 얘기하거든요. 기침하니까. 담이 기침만 폐가 아니에요. 정신적인 거, 관절통, 소화 안 되는 거 다 담이에요. 작용 부위는 싹 다예요. 담이 있는 한. 되게 소화기가 중요하죠. 거담. 그리고 얘는 축축해요, 건조해요? 바삭바삭해요. 이게 이미지예요. 숙지황이랑 너무 다르죠. 숙지황 보만하는데 반하는 사하고 얘는 뭐 약간 따뜻한데 그렇게 뜨거운 약은 아니에요. 바삭바삭 건조한 성질이 되게 커요. 자, 습이 생기니까 담이 되죠. 습이 오래되면 담이 돼요. 습구 화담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게 기전이 어떻게 되냐면 비허, 습, 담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네 둘을 섞으면 반하백출 천마탕이 돼요. 복령까지 넣고 천마 두통을 치료하니까. 진피. 진피는 한마디로 뚫어뻥. 그래서 얘는 행기하는 작용이 아주 강한 약이에요. 원래 엄청 강한데 얘를 좀 젠틀하게 만들었어요. 어떻게? 진피가 왜 그래요? 나이가 먹어서 그래요. 진. 저도 마찬가지예요. 다. 오래되면 이게 부드러워지는 성질이 둥글둥글해진 거예요. 그래도 아직도 진피는 사하는 약이에요. 그래서 기를 뻥 뚫어준다. 그게 진피예요. 자, 여기서 한꺼번에 외워야 되는 약. 목향, 사인, 곽향, 정향 이런 약들, 특히 향자 들어간 약들, 향부자 다 이렇게 뚫어뻥이에요. 얘네들. 심지어는 사향도. 향기를 가지고 뚫어주는 약들이에요. 얘는 그냥 같이 진피의 부하들로 외워두세요. 딱 나오면 이런 느낌을 가지면 돼요. 이 향기를 가지고 펑 뚫어주는구나. 그 다음에 황금 황연에 가진 이미지는 어떤가? 지금까지 한열어실이 별로 안 중요했는데 얘는 한열어실이 너무 중요하죠. 얘는 차죠. 차다. 근데 차면서도 얘는 습열을 치료한다는 표현을 해요. 저한테 있는 황연황금의 이미지는 기운은 네오스포린이에요. 네오스포린. 막 상처가 나서 염증이 있고 그런 거를 얘가 쓴단 말이에요. 얘가 습열을 치료한다는 말이 뭐냐면 복령이 치료한 습이랑은 다른 거예요. 얘가 치료한 습은. 얘는 염증으로 부은 것을 치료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열감이 있으면서 뭐가 막힌 것들을 얘가 다 뚫어줘요. 황련황금.
부어가지고. 피부병에도 쓰죠. 감기에도 쓰죠. 폐에 농양이 생겨도 쓰죠. 대변에 농양이 생겨도 쓰죠. 그러니까 대장에. 그래서 얘가 네오스프린 바르듯이 그렇게 여드름에 막 성이 났다. 황금황연이 다 꺼주고 그 습기를 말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염증으로 본 건 국소적인 거죠. 그런 이미지로 황련황금을 쓰시면 돼요. 차고 부었다. 차고 부었다. 차고 부어서 막힌다. 이런 게 황련황금이에요. 대황은 변비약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대황은 리열을 끄는 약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차다. 아주 찬데 아주 속, 특히 대장으로 들어가는 약이에요. 작용 부위가 중요하죠. 그래서 대황은 시호는 중간에 있는 열을 꺼줬죠. 계지마황은 거죽에 있는 열을 꺼줬죠. 뭐 계지마황, 담두시, 뭐 상엽 뭐 이런 걸 거죽에 있는 열을 꺼줬죠. 대황은 아주 속에 있는 열을 꺼주는 거예요. 대황을 변비약으로 생각해버리면 쓸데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환자 볼 때. 대황 피부병에도 엄청 많이 써요. 방풍동손상 대황 들어가죠. 치질에도 써요. 대황목단탕. 뭐 폐병에도 써요. 중풍에도 써요. 청폐사간탕. 다 왜 쓰느냐? 리에 열이 있기 때문에 쓰는 거예요. 이게 약의 에너지예요. 이 약의 에너지. 어떤 약은 보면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좋아하고 중요하고, 어떤 약은 타겟이 중요하고 혈이냐 장부냐 기냐가 중요하고, 어떤 약은 취산이 중요하고, 복잡한 것도 많아요. 아까 우리 국화 얘기했었죠. 국화는 자주 쓰는 건 아니에요. 감국. 뭐 캐모마일이랑 비슷하다고 치면 얘는 먹으면 마음이 안정되잖아요. 근데 이 냄새가 발산시키지 않아요? 그래서 머리도 덜 아프고 또 이렇게 코도 뻥 뚫리고 하잖아요. 이건 흩는단 말이에요. 흩는다고. 그러니까 안정시키고 흩는다 같이 존재해요. 시호는 어때요? 흩는데 올라가고 서늘해요. 흩는데. 박하도 흩는데 서늘하죠. 얘도 흩는데 서늘해요. 근데 얘는 또 이렇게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은 캄하게 하는데 사기가 있으면 그걸 흩어주는 역할을 하는. 이런 식의 복잡한 이미지들을 자기 마음대로 구성하세요. 책을 보면서 그리고 환자를 보면서 이게 확인이 되는 거예요. 자기 경험으로.